크로아티아에는 사람들이 숲에 들어가면 방향 감각을 완전히 잃어버린다고 보고되는 숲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GPS가 갑자기 튀고 나침반이 일정한 방향을 가리키지 못합니다. 과학자들이 주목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이 숲의 지층에는 자기 성질을 가진 철 성분과 광물층이 불규칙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전자기기와 인간의 공간 인식 능력에 혼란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 또 하나, 나무들이 비정상적으로 휘어 자라면서 사람의 뇌가 거리와 방향을 판단하는 시각 기준 자체가 무너집니다. 그래서 이 숲에서는 분명 직진했는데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증언이 반복됩니다. 이 숲이 무서운 이유는 초자연 현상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감각이 자연 앞에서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. 이 숲의 이름은 크로아티아 Devil's Forest.